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임진일주를 준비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올리는 영상들은 오랫동안 공부하고 상담하면서 모아놓은 자료들을 여러분들과 나눔하고자 하는 생각으로 정리해서 만들었습니다. 조금이나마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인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행여라도 부족한 부분이나 실수하는 게 눈에 보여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임진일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진일주는 일지 배우자 자리에 편관인 진토를 깔고 있는데 십이운성으로는 묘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진토 지장간 속에는 식상인 을목, 비겁인 계수, 관성인 무토가 들어있습니다. 식상인 을목은 일지 진토를 보아서 십이운성으로 관대, 그리고 비겁인 계수는 양지, 그리고 관성인 무토는 음, 을목처럼 관대에 놓이게 됩니다. 일간임수는 삼명통해에서 추로라 해서 가을의 이슬을 뜻하고 큰 강, 호수, 바다 등을 뜻합니다. 큰 강이나 바다를 뜻하니까 임수일간은 도량이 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물로는 제비를 뜻해서 임수일간들은 옷을 잘 입고 멋을 추구하는 멋쟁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제비가 강남에 갔다 다시 돌아오는 긴 여정의 모습은 임수일간들의 힘든 삶의 고단함을 의미합니다. 일지 진토는 삼명통해에서 초택이라 해서 초목이 자라는 연못을 뜻하고 수가 입고되는 물의 창고, 즉 수고를 뜻합니다. 또 진토를 천간성 또는 진간성이라고도 하는데 지략이 뛰어나고 어떤 일이든 능수능란한 업무 추진력이 있고 융통성이 뛰어납니다. 그러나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서 자모자폐할 수 있습니다. 임진은 물속에서 하늘로 승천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흑용의 모습입니다. 용은 하늘로 승천해야 하는데 임진은 하늘로 승천하지 못한 용이라서 추진력이 뛰어난다 해도 마무리가 미흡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임진일주는 일지에 진토를 놓아서 책략이 뛰어나고 머리가 좋고 출세욕이 강하지만 변덕과 감정 기복이 심하기도 합니다. 남들이 나보다 잘난 것을 보지 못하고 반드시 내가 이겨야만 합니다. 임진은 괴강살 일주라서 괴강의 특성인 고집이 세고 리더십도 있고 승부욕, 결단력 등이 아주 강합니다. 일지 진토는 지망살에도 해당이 돼서 진사가 원국에 있거나 운에서 올 때 구설수, 시비, 사고수 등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여명의 경우는 일지 지장간 속에 식관이 독림에 있어서 연애운이 일찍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른 나이에 이성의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임진일주의 일지 진토는 수고라서 자좌 입묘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의 착각으로 자기 꾀에 빠지기도 합니다. 본인, 자식, 배우자가 입묘되어 있으니까 육친의 흉화는 피해가기 어려울 수 있으나 업상대체하는 직업을 갖는다면 나쁜 것을 피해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임진일주는 가을 이슬이 초원에 내린 형국이라서 실속 없이 남 좋은 일만 하는 꼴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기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임진일주의 어, 일지 진토는 어, 십이지지 중 지장간 속에서 유일하게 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무게의 합으로 무토는 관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데 어, 상관, 괴강, 칠살, 양인 등 센 것을 다 갖고 있어서 선민성, 선민성도 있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합으로 관성이 무력해져서 자기 제어가 잘 안 되는 특성이 있어서 성격이 남들과 어, 다른 성향이 있고 여과 없는 말로 상대에게 독설을 내뱉기도 하고 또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성격이 모간한 점들이 있어서 육시갑자 중 임진일주는 가장 성격을 알 수 없는 일주라고 보기도 합니다. 지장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지 진토는 편관이면서 십이운성으로 묘지에 놓이고 진, 진토 지장간 속의 식상인 어, 을목은 관대에 놓입니다. 그러니 묘궁 대좌에 해당합니다. 을목 식상과 무토 관성이 어, 독립하니까 혼전 임신 가능성이 많고 몸을 쓰는 일보다는 머리를 쓰는 일이 더 잘 맞습니다. 여명의 경우 자식이 영리하고 재능이 있어서 출세를 한다 해도 묘궁 속에 있어서 음, 자식 덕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자식이 묘궁 속에 있으니까 유산과 낙태의 위험도 따를 수 있겠고 아니면 실제로 아픈 자식일 수도 있습니다. 식상이 묘궁 속에 있는 이런 경우에는 자식과 일찍 떨어져 지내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진토 지장간 속 비겁인 계수는 일지 진토를 보아서 음, 십이운성으로 양지에 놓이니까 묘궁 양좌에 해당합니다. 양지는 천살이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형제들과는 숙명적인 인연으로 내가 보살펴야 할 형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제의 덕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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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도해서 일을 주도해서 이끌고 또 승부욕이 강해서 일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잘하지만 겁재를 깔고 있어서 지나친 욕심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도 생길 수 있고, 또 만약에 유산 상속이 있다면 유산을 놓고 형제 간의 싸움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을 한다 해도 겁재 때문에 동업은 무조건 해서는 안 됩니다. 여명의 경우 내 남편과 비겁이 합을 하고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지장간 속의 관성인 무토를 살펴보면 묘궁 대좌에 해당합니다. 묘궁에 있다는 것은 육체적인 일보다는 정신적인 일을 하는 전문직 종사에 잘 맞는데, 관대에 놓이니까 가운이나 제복을 입는 의사, 간호사, 군인, 검찰, 경찰 등 활인업이 잘 맞을 것입니다. 여명의 경우 지장간 속에서 관성과 비겁이 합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남편은 바람을 피울 수도 있으니까 내 남편을 의심하게 되고, 이런 남편과는 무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남명의 경우는 자식은 머리도 좋은데 사회에서 성공해서 어느 정도 입지를 갖고 있는 자리에 있다 해도 묘공 속에 있어서 자식 덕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자식과는 일찍 멀리 떨어져 지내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재성과 인성이 없으니까 인종에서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재성을 인종에서 보면 임수일간이 양일간이니까 양간인 병화를 인종하면 묘궁대종에 놓이게 됩니다. 옴이 재성 공망이라서 돈을 많이 벌더라도 관리가 잘 안 될 수 있고 부친의 덕도 부족하다 할 수 있습니다. 남명의 경우 처가 능력이 있어서 처덕을 볼 수는 있을지라도 묘공 속에 있고 재성 공망이니까 불화를 겪는 부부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해로가 어려울 수 해로가 어려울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 처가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어, 주말 부부처럼 떨어져 사는 것이 좋은데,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어, 업상 대체하는 직업을 갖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어, 인성인 경금을 인종에서 보면 묘궁 양종에 해당이 됩니다. 양지는 천살로 숙명적인 인연을 뜻합니다. 모친과는 일찍 헤어졌거나 모셔야 할 수도 있는데 모친과는 덕이 없습니다. 일지가 묘에 놓이고 좌자인묘라서 학교 공부를 끝까지 잘 해내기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일찍부터 전문 자격증과 같은 것을 준비해서 노력한다면 자수성가할 수도 있습니다. 천살과 화계에 놓이니까 종교와 관련된 일을 업으로 해서 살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인성이 묘에 놓이니까 인덕이 부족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임진일주에 대해서 요약해 보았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은 임진일주의 특성 중 일부분입니다. 더 많은 자료들을 통해서 임진일주를 보충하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임진일주는 물속에서 비상을 꿈꾸고 있는 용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머리가 비상하고 반드시 상대를 이기겠다는 생각과 출세욕이 아주 강합니다. 그렇지만 상관, 양인, 괴강, 칠살 등 센 것은 모두 갖고 있어서 성격의 기복이 아주 심하기도 하고 임진일주의 형상은 초원의 가을 이슬이 내린 모습이라서 부질없는 일만 하는 꼴이 되기 쉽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극복하고 하늘 높이 비상하려면 평정심으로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은 어떨까요? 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들은 일주만을 놓고 설명드리는 내용들이니까 반드시 사주 전체의 형국을 잘 살펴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열심히 영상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건강 잘 챙기시는 행복한 하루하루 되십시오.